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 개인회생 뭐 변호사나 법무사 비용이 많이 부담이 되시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개인회생 신청서 자동작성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로캠프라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변호사나 법무사 비용 들이지 않고 직접 해볼 사람들 위해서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로캠프 프로그램 회원을 가입해서 이렇게 이제 처음 신청서 작성 화면이 이렇게 뜨는 거죠. 자, 화면이 떴죠, 이렇게. 그리고 입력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름, 주민번호, 주소. 여러분이 뭐 입력 못할 거 하나도 없죠. 핸드폰 번호. 이거 뭐, 뭐 법무사나 대리인이나 그렇지, 여러분 대리인 아닌 사람 이거 필요 없는 거고. 접수 예정 일자 이렇게 쓰면 지가 알아서 최초 변제 알아서 뜨고, 환급받을 금융기관 여러분 통장 번호에다 적으시면 되고, 본인의 가족이 몇 명인지 하면, 자, 이건 접수 전에는 사건 번호가 없으니까 공란으로 나눴다가 접수해서 사건 번호 나오면 입력하면 되죠. 다음 단계로 가면 아까 세 명이라 그랬으니까 쪼, 쪼개져 나오냐. 자, 차라리 요게 낫겠지. 자, 이렇게 해서 가족 있으면 쑥 쓰고, 그래서 부양 여부 이렇게 쓱 써가지고, 자, 거, 초본 보고 거주를 시작한 날짜 쓰면 되고, 월세 산다 그러면 월세 네 명의 월세다 체크하고 보증금, 어, 임대인 계약 일자 이렇게 주소 써놓으면 되고, 다 체크 딱 하면 지가 알아서 압류금지 채권 재산 평가할 때 다 알아서 다 빼주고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미성년 자녀 한 명이라고 이렇게 한 명이라고 보고 한 명이라고 하니까 나 포함해서 두 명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수원이기 때문에 저절로 수원으로 된 거고, 변제기간 삼 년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추가 생계비 요구할 사람들은 뭐 여기다 체크해 가지고 추가 생계비 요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나 추가 생계비를 주거비를 더 요구하겠다, 그 사람 더 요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양육비 있냐 양육비 없다고 일단 했고, 자, 그래서 원금에 대한 변제기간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나 재단 채권 없다 그러시면 되는 거고, 자, 우선권 채권 있는 사람들이 그 우선권 있는 채권이 뭡니까? 세금하고 건강보험 이거 다 설명이 다 있죠? 그래서 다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면 미납기간 이십이 년 시월분부터 이십사 년 오월분까지 미납기간, 원금, 이자 다 써내고 발급일. 자, 뭐 이거 검색하면 다 뜹니다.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뭐 주소 쓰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되게 편해요.
자, 그 다음에 급여소득자라고 체크하시면, 자영업자는 이거 해지를 권해드리지 않아요. 급여소득자만 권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면, 이제 본인들 최근 일 년치 탄 거 월급만 그래서 실수령에 넣으면 됩니다. 뭐 구구절절 면세금이 얼마 이런 거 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이분은 오월 달부터 월급 받은 거로 계산해서 생각해서 오월 달에 실수령이 이백오십, 유월 달에 이백오십, 칠월 달에 삼 개월 이백오십 넣은 거로 한 겁니다. 지금 취업을 오월 일일 날부터 한 거로 예상해서 이렇게. 자, 그러면 평균 소득이 나오고 실수령이 나오고 딱 나왔죠. 자, 뭐 요거는 여러분 해당 사항 없는 거죠. 자, 본인이 일단 부동산 없다 그랬는데 부동산이 있는 사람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 배우자 명의의 부동산도 없으니까 이제 체크할 필요 없고 있으면 있다고 체크해 주면 되고, 일단은 뺐습니다. 자, 부동산이 있고 그런 사람은 변호사, 법무사 선임하기를 바라고요. 자, 그래 자동차 있다고 하는 대부분 있으니까 자동차. 자, 한 대. 요거 뭐 보고 다 누구나 할 수 있죠. 예, 법무사입니다. 예. 예.
개인회생이랑 하나 있어요.
예, 예. 예.
아, 인가까지 받으실 거예요?
최근 오 년치, 예. 그걸 띄셔야 돼요. 과세 사실 없음. 예, 그걸 떼어줘요. 다 그래. 과세 사실 없음 떼어줘야. 그게 없어야, 예, 과세 사실 없음. 예, 그래야 재산이 없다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예. 예.
채권자가 채권자 부담이 포함이 안 되어 있다고 말씀하시죠?
자, 차량 있는 사람은 차량 등록 원부하고 그 만약에 또 저당권이 있다 그럼 체크하면 다 쓸 수 있어요. 여러분이 뭐 여기 못 쓸 만한 거 없죠. 다 할 수 있죠. 차량에 만약에 저당권이 했다 그러면 부채증명서하고 <coughs> 등록 원부하고 보면서 다 쓰면 되죠. 이렇게 여기서 경매 처리할 때 칠십 퍼센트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 내가 그냥 뭐 없다 그랬는데 여러분 예금 있는 사람들은 많죠. 그래서 예금 있다 그러시면 돼요. 있으면 뭐 통장에 뭐 몇 개 나왔다 그러면 두 개 나왔다 그러면 뭐, 예, 그다음 뭐 신한은행, 자, 신한은행에 예금 뭐 계좌번호 생략해도 돼요. 뭐 잔고가 뭐 여기에 있었다. 예? 뭐 국민은행,
선생님 압류되시면 압류된 이후에
국민은행 또 통장에 뭐 잔고가 예? 이렇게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잔고 뭐 계좌번호까지 뭐 굳이 할 거 없고 이렇게. 자, 만약에 보험 해지와 어, 어, 주식은 뭐 없다고 있으면 있는 것도 넣어야 되겠죠.
오토바이를 보관하면 차비 결정 안 내려주는
자, 그래서 다음 단계로 이렇게 넘어가면, 자, 그다음에 가입한 또 여러분들 보험도 꽤 있죠. 그래서 뭐 보험 뭐 예를 들어서 몇 개 있으면 그 해지 환급 중에서 봐가지고 해야 되겠죠. 자, 가입 건수 왜 안 나와 이게. 한 건만 해자. 그럼 뭐, 뭐 여러분의 보험 한 개 뭐 한화생명,
포함이잖아요.
한화생명의 보험증권 번호 써도 되고 해지 환급금 있는 거에다 써놓으시면 되죠. 네. 자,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놔두면 되고, 기타 뭐 다른 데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도박에 쓴 걸 청산가치로 넣으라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다 하고 또 뭐 오백만 원 도박에 사용한 돈, 예? 아니면 뭐 천만 원 코인에 사용한다 이러시면 돼요. 다 이렇게 해서 재산에 넣으라 그럴 때, 보증 나왔을 때. 자, 그 다음에 다음 단계라서 이제 아까 내가 임대보증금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담보로 잡은 사람들은 요거다 또 해줘야 돼. 담보 잡은 보증금 담보로 대출받는 거 없으니까 여기서 없습니다 그랬으시고, 빌려준 돈 있어도 없다 그러시고, 퇴직금 얼마인지 다 쓰시고, 퇴직금 만약에 지금 오십만 원을 가입한 거고요. 그래서 퇴직연금에 가입했는지 그냥 일반 회사에서 가입했는지 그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다음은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의 채무는 아까 저 우선 채권 넣었었고, 담보 채무 아까 자동차를 담보로 해준 채무들은 재산 입력할 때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채권들 입력하는 겁니다. 이렇게 일반 채권 부채증명서 다 띄셨죠? 일반 채권들 이렇게 쭉 입력하시고, 그래서 거기 보증인 있나 꼭 보시고, 이렇게 대위변제 전에 보증인들을 꼭 이렇게 네만 이렇게 체크만 해놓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단계 내가 보증선고 있다는 없다 그랬습니다. 있는 사람들은 체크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부터는 뭐 이제 다툼이나 강제 집행인 거 없다 그랬습니다. 다 그런 사람들은 변호사, 법무사 선임하시고, 자, 강제 집행이나 이러고 다닌 사람들은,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끝난 겁니다. 끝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회사 어디 다니는지, 자, 요 이제 수원, 인천, 수원, 서울, 부산 같은 경우 외부회생 같은 경우 선임 있으면 요거다 내야 하셔야 되겠죠. 자영업자 같은 경우 이 사람은 뭐 급여소득자고 채무가 안 되니까 해당하는 사람 없죠. 자, 직장 다니 이름 쓰시고, 과거 경력 쓰시고, 자, 결혼 여부 쓰시고 마지막에 오셔서 자, 왜 빚전을 쓰시고, 여러분들이 제 진, 진술서는 내가 지금 생략했는데 왜 빚전을 진술서 하나 쓰시고 채권자 수 중복되는 거 하나로 쳐가지고 여섯 명. 자, 그럼 주권 중복되는 거 하나로 칩니다. 보증인은 놓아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장 하면 끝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난 게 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한번 자동 작성된 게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 작성한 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꾹 누르면 이게 자동 작성해서 프린트해서 종이로 제출하든지 파일로 전자로 제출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까 쭉 하니까 이게 나온 거죠. 벌써 쫙 그럴듯하게 나왔죠.
제가 요청하는 건요. 법원에서 다시 요청한 거니까 안내 드릴 거예요.
이거 다 빈칸에 넣는 거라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에 보내드렸던 거더라도 다 다시 보내주셔야 되는 거라 안내 넣어드릴 거고, 다시 보내지 않아도 되는 건 제가 따로 뺐고요.
여러분들이 보기엔 아, 대단한 것 같아 보이죠? 아까 그렇게 묻는 대로 해서 자, 자동으로 이렇게 다 나온 거예요. 채권자 목록, 뭐 부속서류까지 재산 목록 이렇게 다 나온 겁니다.
필요하지 않은 건 없어요.
이렇게. 예. 여러분들 보기엔 아까 대단해 같아 보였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이제 이렇게 쭉 다 나온 거죠. 자, 수입 지출 목록, 뭐 가족관계, 뭐 쭉 해서 월소득 산출 내역서, 진술서.
최근 세부는 따로 공유할 거니까 제가 요청한 것만 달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최근 제가 카톡으로 다시 한번 어제가 그저께 보내드렸던 거 있잖아요.
음. 자, 아까 여기 공란이 그래서 요거만 하나 쓰시면 된다 그랬죠.
한 번만 줘요.
그래서 변제계간도 이렇게 자동으로 다 만들어진 거죠.
제가 요청한 것만 주세요.
변제계간도 이렇게 자동으로 다 만들어지고, 음.
나머지 오늘 이번에 제출 못하는 건 나중에 추후에 할 거니까 제가 요청한 것만.
여러분들이 보기에 막 이런 거 이렇게 보여주고 그럴 거예요. 변호사 사무실들이 서류 막 두꺼운 그래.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아까 몇 개 물어보는 것만 입력하면 이 자동 프로그램이 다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쭉 프린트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그 첨부 서류들 있죠? 뭐 여기 프로그램에 가면 다 또 알려줍니다. 뭐뭐 첨부해라고. 그래서 편철 방법도 다 알려주니까 그 뒤에다 신청서 프린트하고 다 첨부 서류 해서 구멍 뚫어서 이렇게 제출하면 되고, 파일로 제출하는 방식은 파일로 제출하면 되, 되겠죠. 전자소송 사이트 가서 시키는 대로. 자, 한번 구경해 봤으니까 앞으로 이거를 뭐 설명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